자, 오늘도 이 하루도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시편 63편은 그 다윗이 혹독한 도망자의 신세에 있을 때 지어졌던 시입니다. 특별히 그 아들이었던 압살롬의 반역을 피해 이렇게 도망을 가면서 썼던 그런 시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기가 막힌 상황입니까? 그 사랑하는 자식이 반역을 일으킨 그런 상황이죠. 그 눈을 뜨니 이게 왕궁이 아니라 유대 광야입니다. 그때 광야 같은 상황에서 다윗이 5절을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그러니까 지금 다윗이요, 왕궁에 있지 않고 유대 광야에 이렇게 끌려간 상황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는 이 상황이 어떻게 될 수가 있는 것입니까? 그러니까 다윗은 어떻게 이러한 절망적인 상황에서 이런 5절과 같은 고백을 할 수 있을까? 오늘 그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성경에서 그 때라는 표현이 많이 등장합니다. 그 몸에서 나오는 그 때가 아니고 타이밍, 그 적절한 타이밍, 때가 많이 나옵니다. 성경에서 때를 가리켜 두 가지 단어를 사용하는데 하나는 크로노스라는 단어고 하나는 카이로스라는 단어입니다. 오늘이 2022년 10월 27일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역대적인 순서, 그러니까 역사적인 시간을 우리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역사가 흘러가죠. 근데 이건 모든 사람에게 주어진 역사이지만 그렇다고 모든 사람에게 특별하게 똑같은 의미로 다가오지는 않죠. 자, 10월 9일, 여러분 무슨 날이죠? 한글날이죠. 그러니까 저에게는 10월 9일은 결혼기념일입니다. 한글날이 아닙니다. 네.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에게 역사는 똑같이 주어지지만 다가오는 의미는 다 다르다라는 거죠. 오늘 다윗이 이야기하는 거죠. 황폐한 곳에서 다윗은 주를 갈망하고 앙망합니다. 그런데 그 곳이 어디냐? 이게 유대 광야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윗에게 있어서 유대 광야는 이게 그냥 광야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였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장소였습니다. 성경에 보면 유대 광야가 많이 등장하는데요. 예수님은 유대 광야를 가리켜 마귀에게 시험을 이긴 장소였습니다. 엘리야는 유대 광야가 지쳐 쓰러져 있는 장소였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광야이지만, 유대 광야이지만 의미가 다 다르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살다 보면 내가 계획된 대로 인생을 살아가시는 분들이 그렇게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내 계획대로 되지 않는다고 우리의 인생을 그냥 그렇게 흘려보낼 수 또 없지도 않겠습니까? 다윗이 지금 황폐한 곳에 있습니다. 그 말은 뭐냐? 다윗이 계획한 것이 아니었다는 거죠. 여러분, 다윗이 유대 광야를 계획하고 가고 싶었겠습니까? 그러니까 누가 유대 광야를 가고 싶었겠습니까? 그런데 다윗이요, 그 물이 없어 또 황폐한 곳, 유대 광야, 그 인생을 아무런 의미 없이 소멸한 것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1절 말씀에 보면 내가 주를 찾다, 내가 주를 갈망한다, 내가 주님을 부르짖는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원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바랬던 것이 아니었고요, 자기가 소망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계획한 일이 아니었는데 어찌 돼 보니까 유대 광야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다윗이 그 유대 광야에서 본인이 원했던 시간이 아니었지만 한탄하면서 원망하면서 유대 광야를 보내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 주께 묻는 거예요. 하나님 왜 이 황폐한 광야 땅에서 나를 있게 하는지를 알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을 녹여서 1절에 갈망합니다, 주님을 찾습니다 라는 말로 다윗이 표현한 겁니다. 그러고 보면 그 인생에 버릴 것이 없는 것 같아요. 모든 시간들이 아무리 황폐한 곳이라도 주님을 만나는 곳이 우리에게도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혹시 중요한 사람을 만나 중요한 대화를 나누기 위해서 카페를 간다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카페를 갈 때 중요한 사람을 만나서 중요한 이야기를 하면 조용한 곳을 가고 싶으세요? 시끄러운 곳을 가고 싶으세요? 당연히 조용한 곳을 가고 싶겠죠. 중요한 대화면 중요한 대화일수록 그 대화에 집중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이런 관점에서 보자면 왜 하나님께서 다윗을 유대 광야를 보냈을까 생각해 보면, 이게 중요한 얘기를 하나님이 다윗과 단둘이 하고 싶어 하는 것은 아닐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2절 말씀 보면 그 마음을 읽을 수 있는데, 내가 주의 능력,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이게 좀 말이 안 맞아요. 지금 다윗은 유대 광야에 있는데 다윗이 뭐라고 고백을 합니까? 성소에서 주를 바라봅니다.
아니, 유대 광야인데 성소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광야나 또 오늘 찬양했지만 높은 산이나 또 거친 들이나 초막이나 궁궐이나 이렇게 주님이 임재하는 곳이 어디였다는 거죠? 그게 성소였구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모세를 부르시죠. 모세를 부르시면서 모세에게 말합니다. 거룩한 땅이다. 너 신발을 벗어라. 뭐 여러 가지 의미로 해석할 수 있죠. 뭐 권리 포기가 될 수 있고 여러 가지 의미로 해석할 수 있는데, 여러분 다윗이 서 있는 곳은 사실 거룩한 땅이 아닙니다. 왜요? 모세가 매일같이 다녔던 곳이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교회에 오기 위해서 다녔던 그 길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길을 보면 담배꽁초도 있고 또 술을 마셔서 토한 흔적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흔적들이 있는 곳이죠. 그것을 어떻게 거룩한 땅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모세도 마찬가지예요. 모세도 매일같이 다녔던 땅이었다고요. 근데 주님이 말씀하신 모세가 거룩하다. 신발을 벗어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땅이 거룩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 그게 거룩한 곳이구나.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다니는 곳도 땅이 더럽지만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면 우리가 다니는 그 곳도 우리가 서 있는 그곳도 거룩한 곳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안 겁니다. 즉 유대 광야에 있지만 그것은 어디다? 성소다. 이렇게 고백을 한 겁니다. 도망자의 신세의 위치에서 그 시를 쓴 거예요. 그 시를 썼던 곳이 어디냐? 광야입니다. 근데 그 광야를 지금 무엇으로 바꾸고 있습니까? 성소로 바꾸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3절 말씀 보면 유명한 고백을 하죠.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다. 지금까지 여러분 시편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다윗의 여러 가지 인생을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다윗의 초창기에는 사울의 끊임없는 추격, 또 겁박, 위협 앞에서 살떨리는 하루하루를 여러분 얼마나 살았겠습니까? 동굴에서 잠잤죠. 숲에서 잠을 잤죠. 끊임없는 병사의 추격이 있었죠. 그 자기의 목숨을 지탱해야 하는 그 살떨리는 하루하루를 살았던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 살떨리는 하루하루, 이게 물리적인 그 목숨을 지금 뭐라고 고백을 하냐면 주의 인자하심. 인자는 헤세드인데 헤세드가 뭡니까? 하나님의 사랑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주의 인자하심이 나의 물리적인 생명보다 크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다윗이 할 수 있는 것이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게 뭐냐? 찬양이었다는 겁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당신의 입술이, 나의 입술이 당신을 영화롭게 할 것입니다. 이게 뭔 말이냐? 제가 권사님에게 물어요. 권사님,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이게 묻는데, 아유, 너무너무 감사해요. 너무너무 감사하죠. 이 말이 뭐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이 말이 얼마나 놀라운 말인지 모릅니다. 그 다윗이 이 결심을 지금 어디에서 했습니까? 황폐한 유대 땅에서 했다는 겁니다. 그것도 광야에서. 그러니까 황폐한 곳이 다윗에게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성소가 된 것입니다. 똑같은 광야이지만 누구에게는 특별한 장소가 될 수 있는 거고 누구에게는 특별한 장소가 아닐 수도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예배하기 위해서 이곳에 다 모여 예배하지만 어떤 분들에게는 이것이 하나님을 만나는 특별한 장소가 될 수 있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에게는 의미 없는 장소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장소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임재인 거죠. 네. 그래서 다윗이 그러면서 찬양을 어떻게 하냐면 4절 말씀 보니까 손을 높이 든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손을 높이 든다. 여러분, 우리는 다윗을 다 알고 있습니다. 다윗이요, 법궤가 들어왔을 때 바지가 이렇게 보이는, 아래 하체가 보이는 상황 속에서도 이게 아랑곳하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은요, 실제적으로 입술로만 열어서 하나님을 찬양한 것이 아니고 그는 온몸을 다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4절 말씀 보니까 이 손을 든다는 표현을 영어 성경으로 웨이브라는 단어를 사용해요. 웨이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거죠. 여러분, 그 어떠한 동네에서 어떤 가게가 개업을 할 때 사람들의 시선을 집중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세워진 경우가 별로 없습니다. 사람들 세우지 않고 이렇게 통 인형을 세워서 바라보면서 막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사람들의 시선을 막 집중시키지 않습니까? 꼭 이런 장면이에요. 이렇게 웨이브 막 이렇게 쳐가지고. 그러니까 다윗이 유다의 광야에서 이렇게 막 이렇게 인형처럼 이렇게 막 지금 춤을 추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다윗이 꼭 이런 인형이구나. 웨이브로 하나님을 춤을 추고 있구나. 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구나. 그래서 다윗이 황폐한 곳에서 하나님께 고백했던 것이 갈망한다라는 고백이었습니다. 여러분, 제철이 되면 딸기를 먹습니다. 딸기가요, 입에 넣기도 좋고 이게 참 맛있는 과일 중에 하나이지 않습니까? 딸기를 이렇게 비닐하우스에서 이렇게 재배를 하지 않습니까? 추운 겨울인데 이제 11월 달 이렇게 되면은 이제 추운 겨울인데 비닐하우스에 있는 딸기를 위에 있는 비닐을 이렇게 벗깁니다. 아니, 추운데 벗겨요. 이게 추운데 벗깁니다. 날씨가 추워지면 오히려 이게 따뜻하게 보온해야 되기 때문에 덮어놔야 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딸기를 재배하는 분들은 꽃을 피우기 위해서, 열매를 맺기 위해서 한 일주일 정도는 그 비닐하우스에 있는 비닐을 이렇게 벗겨놓는데요. 그러면 그 딸기가 잠에서 깬다고 하네요. 사람이 잠에서 깨듯이. 그래서 딸기가 잠에서 깨면 이제 거기서 몸살을 앓는다고 해요. 한 일주일 정도 이렇게 몸살을 앓고 다시 이렇게 비늘을 위로 이렇게 덮어 놓는다고 합니다. 그러면 일주일 정도 찬바람을 맞게 한 다음에 다시 비늘을 덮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그 안에서 꽃이 핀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먹기 좋은 그 딸기가 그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의 입으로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딸기 재배를 이렇게 생각해 보면, 아, 하나님 우리를 다루시는 방법이 똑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하나님 우리의 잠을 깨우기 위해서 그 딸기의 비닐을 이렇게 거두듯이 우리의 인생의 비늘을 이렇게 다 거두실 때가 있습니다. 아, 이제 더 이상은 놔두면 안 되겠다. 결심하시고 하나님 일주일 동안 이렇게 무자비하게 비늘을 거두십니다. 그리고 흔드시죠. 그 다윗이 평안한 시간이 별로 없었습니다. 다윗의 인생을 3기로 나눌 수 있는데 제1기의 고난의 시기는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녔던 시기입니다. 그게 다윗의 고난의 1기이고요. 오늘은 고난의 2기입니다. 사무엘 상하를 보면 다윗의 그 인생을 3기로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수많은 고난을 겪으면서 동굴이든지 수풀이든지 한 가지를 깨달은 거예요. 그 한 가지가 뭐냐? 아, 유대 광야, 동굴, 수풀, 그게 중요한 게 아니구나. 하나님의 성소구나. 하나님의 임재구나. 장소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임재였구나. 하나님이 어디선지 임재하시구나. 그래서 찬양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있는 그곳이 하나님의 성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고난 가득한 인생 속에서 나를 하나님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지를 하나님이 여러분 가운데 써내려 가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시인이 되시는 거죠. 누구에게나 특별한 날이지만 나에게는 특별한 날이 될 수 없지만 나에게는 특별한 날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2022년 10월 27일 5시 49분 땡땡초, 여러분들에게는 특별한 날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을 여러분들이 주님 만나는 정말 거룩한 성소로, 오늘 이 시간을 기도의 자리로, 또 주님 만나는 자리로 여러분들이 그날을 특별하게 카이로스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황폐한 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장소로 바뀝니다. 우리의 인생을 쉽게 이야기할 수 없지만 그러나 우리 한 가지 정말 믿음의 사람으로서 하나님 고백할 수 있는 것은 어떠한 상황에 있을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성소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 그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다윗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동굴에 있든지 수풀에 있든지 또 도망자의 신세에 있든지 억울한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 이런 상황보다 하나님이 엄청나게 크시기 때문에 오늘도 하나님을 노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이 시간이 카이로스, 특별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모두에게 주어진 똑같은 시간이지만 하나님, 나에게 오늘 이 시간이 특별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갈망하는 시간, 주님을 간절히 찾는 시간, 그래서 주님을 만나는 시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시간, 나에게 오늘 그런 시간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어떤 위치에 있습니까? 하나님, 동굴에 있습니까? 숲에 있습니까? 또는 평안한 그런 방바닥에 앉아있는 그런 하나님 평안한 상태에 있습니까? 우리는 또 하나님 어떠한 상태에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동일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성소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일터가 또 우리의 가정이 또 치열하게 경쟁하는 그 삶의 현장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놀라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어쩌면 우리를 또 유대 광야로 부르셔서 우리를 조용하게 또한 집중하도록 하나님 대화를 원하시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유대 광야를 부르셨으면 그냥 잠잠히 묵묵하게 그 시간을 잘 인내하게 하시고 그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 어떻게 나를 통해 역사하시는지를 잘 써내려가는 믿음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삶에는 우연이 없습니다. 우연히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간섭하시고 하나님의 계획하심입니다. 그러나 믿음이 적을 때는 이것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그때가 지나가면 하나님 크로노스 시간이 지나가서 결국은 카이로스의 시간이 되는 것처럼 우리의 삶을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에 늘 간섭하시고 이끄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보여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을 통하여 무한한 영광 받기를 원하시는 주 앞에 하나님 영광 올려드립니다. 우리가 다윗이 손을 높이 들며 웨이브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한 것처럼 우리의 인생도 정말 하나님께 그렇게 찬양하는 놀라운 인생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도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렇게 행하실 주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라. 우리가 바라봐야 할 대상은, 우리가 바라봐야 할 유일한 분은 오직 주님이십니다. 주님이십니다. 주님, 오늘 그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믿음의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